It's
Not white.
제가 그림 하나를 샀습니다. 칠십 년대 앙뚜로와죠. 앙뚜로와.
비싸대요?
액수로만 보면 yes, 실제로는 no.
삼하고도 어! 그 하얀 판때기에 삼억을 쏟아붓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? 세르주의 그림을 봤습니다. 어...
여백의 미가 있죠.
예, 맞아요. 이런 여백, 이런 여백, 이런 <laughs> 여백이 있어요. 맞아요. 그러면서
마크와 이반이 당장 그 울림을 느끼긴 어려울 겁니다.
저는요, 그 그림이 뭐 좋진 않았거든요. 근데 전 싫지도 않았어요. 여정의 완성이랄까? 그건요, 어쩌다 나온 그림이 아니에요. 하나의 예술 작품이죠. 웃기는 소리 하네. 내일이 네 결혼식이야. 그건 허연 판때기를 하나씩 들고 오는 거야. 다른 선물 아무것도 없어. 그것만 주는 거야. 이반 결혼 축하해. 이반 결혼 축하해. 이반 결혼 축하해. 좋아. 기쁠까?
연극 아트 삼월 칠일부터 백암아트홀.